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 예배 잘 들으셨죠? 목사님도 지금 교회에서 이제 좀 전에 왔습니다. 지금 11시 30분인데 이제 하나만 지금 상담 이제 또 와가지고 상담 하나 지금 전화 상담하고 간증 하나 하고자 합니다. 우리 간증은 401번, 우리 401번 우리 구독자 간증인데요. 또 간증 내보내주기를 또 요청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 상담의 내용을 간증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먼저도 한번 나간 것 같은데 본인이 또 원하니까. 그래서 상담 내용은 뭐냐면 이렇게 왔어요. 목사님, 부모님으로부터 자, 돈에 대한 그 부모가 이제 돈에 대한 것을 이제 간섭하려고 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청년이 32살인데, 제가 전화로 그랬죠. 32살이면 지금 결혼할 나이가 지금 되었잖아요. 결혼할 나이가. 근데 우리 성도는 지금 우리 청년이거든요. 청년인데, 먼저도 상담 들어왔었는데 자살 충동, 그러니까 우울증이 있어요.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불안전한 가운데서도 우울증을 앓아서 지금 정신과 약을 먹으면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심심이 많이 안정됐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건강해졌어요. 근데 부모님들도 교회 다니시는데 이제 이혼했고, 또 그래서 이 혼자 이제 주유소에서 알바하면서 사장님한테 이제 그냥 도움 받으면서 이제 알바해봐야 돈 얼마 벌겠어요. 뭐 한 200만 원 정도 벌까 그런데 개척교회 이제 목사님 보살핌을 받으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본인을 이제 극복하면서 지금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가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데, 부모님이 이제 개척교회 나가니까 돈 다 갖다 바치는 줄 알고 돈도 내놓으라. 그리고 돈 엄마한테 맡기라. 그래 이렇게 이제 강요를 해나 봐요. 근데 이제 돈을 다 교회에다 갖다 바치는 거 이런 건 아니고 십일조하고 감사 정도 하는데, 그렇게 이제 오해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부모님이. 그래서 이제 한 푼 한 푼 모아서 2천만 원도 이제 어머니 집 얻어주는데도 보태드렸고, 엄마 아버지가 이혼하셨는데 보태드렸고, 그 2천만 원 모으기가 참 200만 원 버는 데서 2천만 원 모으기 쉽지 않거든요. 2천만 원 보내줬다는 것은 굉장히 그래도 알바에서 큰 돈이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이렇게 돈에 지배를 하려고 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상담을 들어온 거예요. 목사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꾸 엄마가 돈 요구를 하고 돈을 자기 엄마 통장에다 보내라고 자꾸 이렇게 재촉을 하고 돈을 안 보내니까 욕을 하고 막 입에 못 담을 욕을 하고 막 그런다고, 너무너무 괴롭다고 그러면서 상담 들어왔는데, 제가 이렇게 상담해 줬어요. 사람은 이제 성장하게 되면요, 자기 주관으로 서야 돼. 인생에 자기 주관이 없으면 안 돼요. 타인에게 내 주관이 지배당하지 않는 것이 강하고 담대하고 내 주관을 세워서 인생을 세워가는 거거든요. 이게 주관이 없이는, 내 주관이 바로 서지 않으면 안 돼요. 내 주관이 바로 서야 되고, 타인에게 내 주관을 지배당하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돈 관리도 내 주관 안에서 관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200만 원을 벌든 300만 원을 벌든 100만 원을 벌든 내 돈은 내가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되고, 내 인생은 내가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누가 내 인생을 지배하고 내 돈까지도 지배한다는 것은 그거는 노예예요, 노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자꾸 이렇게 억압하고 지배하려고 하고 성인이 됐는데도 그런 거는 잘못된 인식이라고 저는 봐요. 성인이 되면, 그래서 왜 20세가 되면 성인식을 해주겠어요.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나가서 담대하게 우뚝 서라 그랬잖아요. 담대하게 서라, 우뚝 서야 된다 해가지고 다 이렇게 세상을 배워가면서 가리키면서 경제관념도 배우고 자기 주관이 바로 서야 된다. 이게 주관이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내 인생의 주관이 흔들리면 안 돼요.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 주관이 바로 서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관이 바로 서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님 믿으면서도 지혜를 항상 달라고 해야 돼요. 이 주관이 약하다 보면은 줏대가 없어요. 사람이 인생이 줏대가 없다 보면은 날마다 실패하게 돼요. 요 말 들으면 고개 쏙 넘어가고 저 말 들으면 저게 쏙 넘어가고 내 모든 것까지 다 내주는 그런 줏대 없는 사람이 되면 맨날 인생을 슬프게 살아갈 수밖에 없고 다 빼앗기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돈도 또 내 인생 시간도 내 생각까지도 내 맘대로 못하게 지배하는 그 마귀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내 주관이 타인에게 지배당한다 하는 거는 마귀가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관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내 주관 관리를 잘 해야 돼요. 타인에게 지배당하지 않도록. 이것이 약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마귀가 공격해서 돈도 내 마음대로 관리를 할 수 없게끔, 너는 돈 관리하면 안 돼. 그렇다고 술 담배 먹고 뭐 유용없어 가는 것도 아니고 흐랑망탕 하는 것도 아니고 함부로 쓰는 사람도 아닌데 계속해서 부모가 그런 압박을 주면 너는 네 맘대로 돈 관리하면 안 돼. 이러면서 못 믿어하고 그 돈을 다 갈취해서 쓰려고 하고, 이것은 자기 주관을 뺏기는 거예요. 그래서 담대하게 제가 그랬어요. 벌으면 저축하라. 저축해서 꿈을 가지라. 앞으로 결혼도 해야 될 꿈을 갖고 집을 사야 된다는 꿈을 갖고 앞으로 차도 사고 꿈을 향해서 저축하라. 얼마가 됐든 간에 저축하면서 내 주관을 내가 관리를 해야지. 내 주관을 뺏겨서 시간 뺏기고 정신적으로 뺏기고 돈까지 뺏긴다면 인생을 서서 살아갈 수가 없다. 언제든지 내가 결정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잖아요. 근데 타인이 내 인생을 결정해주고 그러면은 안 되거든요. 타인이 내 인생을 결정해주면 안 돼요. 타인이 내 인생에 끼어들어서 돈 쓰고 투자하고 돈의 관리도 타인이 결정해주고 그러면 거의 100% 다 실패해요. 다 그 돈 다 날아가게 돼 있어요. 다 도둑 맞게 돼 있고 다 아는 사람이 도둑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성인이 되면 저는 애들한테도 그래, 손주들한테도 경제관념을 아주 철저하게 시켰거든요. 네 돈은 네가 관리해. 부모에게도 말하지 마라. 용돈 받은 저축한 거 말하지 마라. 네 돈은 경제관념은 네가 서야 돼. 네 인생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항상 내 거는 내가 지키고 내 마음도 내가 지키고 내 인생도 내가 지키고 내 주관도 내가 뚜렷해야 된다. 저는 그런 거를 가르치거든요. 이 주관이 없으면요, 인생이 지배당하게 돼 있어요. 친구에게 지배당하고 친구한테 뭐 이렇게 물어보고 내 주관이 없으면 물어보다 보면 그거 다 비밀이 다 들통나잖아요. 아, 얘가 친구가 돈이 얼마 있는데 아, 이거 뭐 이러면서 그냥 다 덤벼들어서 다 뜯어먹으려고 그러고, 부모한테도 주관 없이 내 비밀 통장 다 보여주고 그러면 부모가 다 지배해가지고 자식 돈도 자기 돈처럼 다 써버리는 부모들이 있거든요. 비양심적인 부모가 있단 말이에요. 안 그런 부모들도 있지만 비양심적인 부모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는 바른 교육이 필요해요. 내 주관을 바로 서라. 경제 주관 바로 서라. 마음, 네가 목표의 주관을 바로 서라. 인생 주관 바로 서라. 생활 주관 바로 서라. 너의 판단 바로 흐려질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현명한 판단으로 주관을 바로 서라. 항상 누구에게 이끌려가고 지배당하지 말라. 이거를 교육을 시켜야 돼요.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401번도 목사님이 상담해 줬어요. 내 인생이니까 내가 주관을 다 바로 서야 된다. 내 통장은 내가 지킨다. 내 돈은 내가 지킨다. 내 인생은 내가 지킨다. 내 건강도 내가 지킨다. 내 영혼 관리도 내가 한다. 내 인생 관리도 내가 한다. 내 건강 관리도 내가 한다. 돈 관리도 내가 한다. 누구한테든지 지배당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잘 알겠습니다. 굉장히 혼란했나 봐요. 자꾸 공격하니까. 욕하고 돈 내놓으라고 부모가 그러니까 마음이 괴롭고 혼란했나 봐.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해줬는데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내 주관이 타인에게 지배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 그랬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주관 관리 잘하고 있나요? 인생 관리, 돈 관리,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지배당하고 끌려당하는 그런 마음이 약한 자는 아닌지 여러분들이 마음을 잘 무릇 지키는 자가 돼야 돼요. 그냥 이렇게 끌려다니고 저렇게 끌려다니고 자기 주관 관리 못해서 돈 관리 못하고 시간 관리, 인생 관리, 자기 판단 관리 못해서 남이 꼭 판단해 줘야 되고 남의 생각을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건 남의 내 돈도 관리를 못해서 남한테 맡겨야 되고, 이거는 굉장히 바보 같은 바보예요. 절대로 이런 바보짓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그래서 현명하고 지혜롭고 똑똑하게 살라 그러잖아요. 지혜롭게 살라, 똑똑하게 살라. 여러분 정말 지혜롭게, 지혜가 안 떠오르면 하나님께 기도해서 지혜를 달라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여러분 바로 내 주관은 내가 지킨다. 내 인생은 내가 지킨다. 내 돈도 내가 지킨다. 내 행복도 내 건강도 내 영혼도 내가 지킨다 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타인에게 지배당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주관이 타인에게 지배당하지 않도록 여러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관리 잘 하시고 내 주관이 바로 서자 하는 제목을 여러분에게 은혜를 나눴습니다. 내 주관이 바로 서자. 여러분 타인에게 주관 지배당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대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들이 내 주관이 바로 서자 하는 프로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자기 주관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슬기로운 지혜를 주시고, 인생 주관, 돈 주관, 하나님 아버지 시간 주관, 삶의 목표 주관, 타인이 지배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내가 바로 서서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옵소서. 주님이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